안녕 혜충이들, 오늘은 드디어 혜진이의 생일선물 언박싱입니다. 우! 오늘도 충충이와 함께해요.
나 뭐 해야 돼?
인사해야지.
뭐 어떻게 해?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받았어?
일단 많은 분들이 선물을 주셨는데 아쉽게도 충충이 건 없어요.
내 건 왜 없을까?
왜 없을까?
어딘가에서 만들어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먹는 것들은 일단 다 먹었고요. 아니면은 저기 냉장고에 소고기가 남아있고요. 생일 선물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받은 선물들을 우리 혜충이들과 언박싱을 해볼 건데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누가 뭘 줬는지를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찾아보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선물은 짠!
뭐지?
시슬리? 화장품 아니야? 근데 이건 심지어 쭝쭝이가 갑자기 회사, <laughs> 회사로 온 거, 회사로 온 거에 박스를 뜯어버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써있다고?
뚱뚱이나! 아니 아무것도 안 써있었어. 아, 카카오 써있었어. 카카오. 카카오 선물하기로 받은 건가 보네.
어, 난 시슬리 선물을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럼 내 건가 봐. 뭐 내 건 거 같아. 그...
아니야, 여보 화장품 안 쓰잖아.
내 거 같은데?
아니야, 혜진이 거예요.
엉덩이 보습해야 되는데.
아, 무슨 똥꼬 보습이겠지. 이거는 Black Rose Eye Contour Fluid. 이게 뭔데? 그리고 요거는 샘플 들어있나? 아, 그러네. 샘플이 들어있네. 이거는 제가 누가 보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두 번째! 이거는 제 중고등학교 친구가 제가 이사 간 거를 알고서 컵을 선물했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오, 갬성 컵입니다. 와, 여러분, 갬성 갬성.
어? 안 보여.
여기서 나도 위화감이 없죠?
안 보여 어디 있는지.
갬성 갬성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충충이랑 같이 커피를 마시라고 두 개를 세트로 보내줬어요. 짠, 요렇게. 고맙다 친구야. 잘 마실게.
오이.
그리고 이거는 논픽션인 거 보니까 뭔가 핸드크림이나 이런 거지 않을까? 어, 뭔가 크리스마스 포장 같다. 그지? 아, 역시 상탈크림 핸드크림입니다.
음.
상탈 또 논픽션에서 유명하죠?
상탈?
쌍탈.
상, 상의탈이?
쌍탈. 자, 여기 보세요. 이거는 저희 직원이 선물을 해준 겁니다.
컵인가?
컵.
음.
짠! 어, 이것도 예쁘다. 어떻게 다 우리 집에 뭔가 컨셉을 알고 이렇게 갬성갬성한 걸 보내줬지? 너무 예쁘지? 이거는 시리얼 볼이야. 색깔을 이렇게 맞춰서 보내줬습니다.
오. 오. 캐러멜 맛이야.
짠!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죠, 여러분? 갬성 갬성 너무 예쁘다. 이거는 특별히 송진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역시 송치.
짠! 이거는 뭐죠?
아, 이거 아니다.
뭐야? 뭘 버린 거지?
저거는 저거는 그 집 꾸미기 할 때 사용할 물건이야.
<laughs> 왜 뭐 던졌어? 음.
요거는 저랑 친한 부부 친구가 일본에 놀러 갔다가 이 러쉬를 선물을 줬습니다. 와! 러쉬의 많은 제품들을 봤지만 요런 제품들은 처음 봐요.
어, 화과자 같이 나오네.
와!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뭔지 일본어로 <laughs> 써있어.
대충 뭔지 알 것 같은데?
그래? 이게 뭔데?
꽃,
이거 뭔데?
풀,
나뭇잎이야? 이거 뭔데?
꽃.
그리고 요것도 내 친구가 곤란샵을 갔다가 제가 또 꽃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화병을 사겠다 그러니까 친구가 기본적인 거는 자기가 사주겠다며 꽃병을 선물을 해줬어요. 이야!
어.
너무 예쁘지? 인테리어는 심플한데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화병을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사봤잖아요. 이렇게 좀 입구가 좁아지는 이런 걸 사면은 이렇게 모아져서 이렇게 있거든. 예쁘지 너무?
응. 어, 불안해요. 내려놔요. 내 거 아닌데. <laughs> 입에 좀 잠깐 대볼래요?
왜요?
잔뜩 거리네.
그 다음! 이거는 그릇이에요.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거는 진아가 보내준 거예요. 진아는 요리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요리를 잘하는 친구라서 본인이 써봤는데 너무 좋았다고 이걸 언니가 꼭 썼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이게 뭐야?
그릇이야?
찜기야?
아.
뭔가 찜기 같지 않아? 어, 이거 편백찜 약간 이런 거 해먹는 건가?
찜기 맞네. 찜기네, 찜기.
오! 이거 봐요, 여러분. 요런 느낌이에요.
이게 찜도 되고 나베도 되고.
그러네. 이렇게 먹는 거네. 샤브샤브처럼 그 인덕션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는 건가 보다.
해줘.
진아, 감사합니다. 제가 요리를, 아니, 충충이가 요리를 <laughs> 해준대요.
왜? 왜?
다음, 티박스! 오솔록에서 티박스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짜란! 요즘 겨울인데 약간 목이 칼칼해질랑말랑 할 때 같이 이렇게 따뜻한 차를 마시면 충충이와 우애가 돈독해지겠죠?
우애인가요, 이제?
네, 우리는 우애예요.
애정, 애정 따윈 없군요. <laughs> 우애기다, 임마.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저의 친한 언니가 선물을 해준 장갑입니다. 심지어 여기 이렇게 터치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색깔이 다르죠?
음.
터치. 어, 된다!
된다.
된다! 짱 신기하네? 털인데 터치가 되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따숩게 이렇게 장갑을 끼고 다니면 충충이가 필요 없어요.
다행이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잘하고 다닐게요. 그리고 또 정간장. 누가 봐도 정간장이죠? 어머, 이게 뭐야? 이거 뭔가 에디션인가 보다.
뭔가 새로운.
우와, 귀여워. 이것 봐. 짜란! 이렇게.
음,
이거 뭔가 패키지로 만들었나 보다. 한정으로. 아, 너무 좋다.
요거 귀엽다.
귀엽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향수를 선물 받았어요. 처음으로 딥티크를 선물 받았어.
음.
얘 이름은 오드 뚜알렛 도손입니다. 향기를 선물해준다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 뭔가 이걸 뿌릴 때마다 이걸 선물해준 사람의 생각이 난다? 여보는 잘 모르겠지? 향수를 안 뿌리니까?
응. 다시 해볼래?
응? 뭘?
너의 실체를 좀 세상에 알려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얘 되게 특이하다.
다시 해보라고.
어떻게 여는 거지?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
<laughs> 안 들리냐?
<laughs> 안 들려. 제가 향을 뿌려볼게요. 충충이를 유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망나니?
오, 향 좋다.
음.
그지? 내가 좋아하는 향 계열이야. 감사합니다. 제가 잘 뿌리고 다닐게요.
인중에 뿌리세요, 인중에.
이건 뭐죠? 아! 아까 크로캐년. 이게 두 박스였네. 한 박스가 아니라. 어?
도 보내는 신가 봐.
다르다. 어? 우와, 얘는 네이비야. 아, 감성감성하다. 이것도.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또 저렇게 화이트 식탁으로 바꿨잖아요? 위에다 올려놓으면 얼마나 예쁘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특별히 여기 보면은 혜진쓰님이라고 써있고요. 키엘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보 이런 거 모르지? 진짜 유명한 크림이야. 울트라 facial 크림. 와, 이거 엄청 큰 거 보내주셨다.
뭐야?
이것도 모르지? 이것도 진짜 유명한 거야, 여보. 이 두 개가 내가 진짜 많이 쓰던 거. 대학교 때. 대학교서부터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었을 때 또 키엘을 고급지게 제가 또 알바를 해가지고 사서 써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짜라란! 뭔가 크리스마스 선물 같지? 궁금해. 헉! 크리스마스 패키징이다. 짠! 이것 봐. 크리스마스 에디션인 것 같아. 그지 않아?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또 있어 근데. 우와! 향수야.
음.
오리지널 머스크 오드 뚜알렛. 어, 뭔가 굉장히 고급진데?
머스크, 머스크 향 나 좋아.
어? 어, 머스크 향이야. 맡아봐. 좋지?
음.
괜찮지?
겨울의 느낌.
다음 대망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제 친구가 굉장히 수줍게 저에게 선물을 주었고요.
디올인데?
디올입니다. 이건 뭐죠?
아, 얼마나 들었나? <laughs>
짠! <laughs> 디올이라고 써있고, 이거는 제품 교환 그거 할 수 있는 그건 것 같아. 딱 봐도 뭔지 알겠지?
맞네. 화장품?
혜진이에게 선물을 해봤어야 우준이가 이런 패키징 알 텐데 이런 건 여보가 쓸 일이 없어요.
나도 받아본 적이 없어. 나는 받아본 적이 없어.
아 그래? 그럼 이거 목에다가 두르고 다닐래?
맨날 내 생일 까먹고, 어, 맨날 내 생일 까먹고, 까먹다가 당연.
목에다 두르고 다닐래? 무려!
오, 스카프구나.
예! 스카프예요. 이렇게 서른네 살의 혜진이의 생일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충충이가 치우면 됩니다. 치워주세요! <laughs> 치워주세요! 쫑쫑이 치워주세요! 여보. <laughs> 도망간다. 여보!